네, 안녕하세요. 리포터 출신 중국어 강사 송다영입니다. 오늘도 중국 드라마 속 대사로 배우는 가랑비에 옷젖기 프로젝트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 네, 오늘도 微微一笑很倾城이라는 미미일소흔경성 드라마 속 대사로 함께 할 건데요. 자, 우리 지난 시간에 아저씨와 그 여대생들의 대화 이어졌던 거 기억나시죠? 자, 지난 시간에 아저씨가요, 너네들 일부러 와가지고 지금 트집 잡는 거지? 그렇지? 라고 지금 저희 말씀을 하는 장면까지 공부를 했고요. 자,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이어가지고 아저씨가 대화를 이어가거든요. 자, 과연 뭐라고 하는지 잘 한번 듣고 오실게요. 문장이 조금 길고요. 새로운 표현이 등장하니까 집중해서 한번 들어보세요.
长得漂漂亮亮的，满嘴跑火车。
네, 전체 문장 잘 듣고 오셨나요? 네, 오늘 문장은 이런 거였어요. 예쁘게 생겨가지고 말끝마다 거짓말이네. 허언증이네. 이런 표현이 등장을 했거든요. 말끝마다 거짓말. 이런 거 한국어로 참 자주 등장하는 표현인데 과연 중국어로는 뭐라고 하는지 오늘 공부해 볼 거고요. 네, 또 앞에 예쁘게 생기다. 이런 표현은 그죠? 우리 지난번에도 언젠가 한번 등장을 하기는 했었는데 다시 한번 복습하는 시간 좀 가져볼게요. 다시 한번 들려드릴 테니까 예쁘다 그리고 거짓말 허언증 뭐라고 하는지 잘 한번 듣고 오실게요.
长得漂漂亮亮的，满嘴跑火车。
네, 문장이 좀 길었죠. 일단은 한 개씩 한 개씩 좀 잘라서 볼게요. 앞부분에 보니까요, 长得漂漂亮亮的 라는 표현이 나왔는데요. 이때 长이 생기다 라는 표현이었죠. 얘는요, 단어를 두 가지로 발음해요. 하나는 chang, 장 으로 발음을 할 때가 있고요. 지금처럼 zhang, 장으로 발음을 할 때가 있는데 장이 되면 길다, 장이 되면 동사로 생기다 라고 해서요. 발음에 주의해서 그쵸 좀 사용하셔야 되는 단어 중에 하나였습니다. 자, 그리고 단어의 뒤에 이렇게 떠를 붙이면 동사한 정도가, 형용사한 정도가 라고 해서 정도를 보충 설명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. 그럼 지금은 장 생겼는데 떠 그 정도가 라는 표현이 됐고요. 뒤에 漂亮 하면 예쁘다. 근데 단어를 두 번 반복해서 쓰면 아주 예쁘다, 매우 예쁘다처럼요 강조하는 뉘앙스가 돼요. 그리고 이렇게 중첩된 두 번 반복한 단어 뒤에는 떠를 붙이곤 하거든요. 그럼 지금 같은 경우에는 생긴 정도가 매우 아름답다 이렇게 강조한 형태로 해석해 주시면 되고요. 이렇게 동사나 형용사가 중첩이 된 상태에서는 앞에다가 很 같은 친구를 붙이지 않아요. 그래서 너무 예쁘다고 해가지고 长得很漂漂亮亮 이런 식으로 중첩과 함께 사용하지 않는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뒤에는요, 满嘴跑火车라는 표현이 나왔는데요. 많은 전체라는 뜻을 가진 단어고 嘴는 입, 그럼 입 전체가, 그죠? 그리고 跑火车 하면 허언증.
거짓말하다 같은 뜻을 가진 단어예요. 그래서 여기서는 세트로요. 뭐 이렇게 말끝마다 온 입이 다 거짓말이다, 허언이다 라고 해서요. 그죠? 말끝마다 거짓말이다 라는 정도의 뉘앙스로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드라마나 영화를 보다 보면 이렇게 좀 독특한 표현들, 기초 책에는 좀 안 나오는 좋은 표현들이 많이 나오는데요. 오늘은 그게 跑火车라는 표현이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뭔가 허언증, 거짓말, 구라치다 이런 표현들 알고 싶었다면 반드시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전체 문장 다시 한번 듣고 오는 동안에는 조금 빠르지만 키워드들 위주로 한번 좀 들어보고 돌아오실게요.
长得漂漂亮亮的，满嘴跑火车。
네, 잘 들어보셨나요? 네, 오늘도 이렇게 재밌는 표현으로 함께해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, 여러분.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저희는 매일 아침 7시 30분에 유튜브 채널 리얼 송선생에서 함께하는 거 아시죠? 네, 우리는 내일 아침에 같은 장소에서 같은 시간에 만날게요. 자, 다시 한번 들려드리는 시간 있으니까 절대 먼저 끝내지 마시고요. 마지막까지 꼭 들어보시고 마무리하세요. 大家辛苦了，再见。
长得漂漂亮亮的，满嘴跑火车。长得漂漂亮亮的，满嘴跑火车。长得漂漂亮亮的，满嘴跑火车。